<laughs>
아이, 축하드립니다. 야, 아니, 대한민국 최연소 준장 아니십니까?
아이, 쑥스럽게 왜 내리려나?
이야, 아, 근데 준장님 관리를 너무 잘했습니다.
<laughs>
아니, 오십 대신데 사십 대처럼 보입니다, 아주.
아, 내가 무슨 사십 대로 보인다고. 아유, 뭐 한 육십 대로 보이지.
아유, 아닙니다. 사십 대처럼 보입니다.
아, 그런가? <laughs> 아, 내가 말이야, 평소에 이렇게 운동도 좀 자주 하고 자기 관리 좀 했더니 조금 이렇게 어려 보이나 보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뭐 사단장으로 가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가는 그 사단에 말이야, 내일 모레 한번 가보려고. 내일 모레면 뭐 일요일이니까 편안하게 한번 둘러보려고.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어, 이 부대인가 보네. 음? 어, 그래도 깨끗하게 잘 해놨네. 이게 또 사단장 온다고 또 애들 청소시키고 막, 어? 괴롭힌 거 아닌가 모르겠네. 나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어? 어, 이봐, 자네! 자네 잠깐 일로 와보게. 반갑네. 혹시 이 부대 소속인가?
어, 네, 그렇습니다. 어, 충성.
어, 반가워, 반가워.
어, 아, 네네.
어, <laughs> 그래, 뭐 군대 생활 할만한가?
어. 아, 군대 생활, 그 중대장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중대장?
예.
아니, 중대장 때문에 왜 힘들어?
아니, 근데, 그걸 아저씨가 왜요?
아니, 뭐 혹시 뭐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그러지.
에이, 아저씨가 어떻게 도움이 돼요?
아니야, 아니야. 편안하게 한번 얘기해봐. 인생의 선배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아, 그니까, 중대장이, 아,
어.
뭔 일이야?
아, 중대장님.
어,
아, 이번에 전임원 이등병 있지 않습니까? 아, 그게 미쳤습니다.
어.
병장을 주먹으로 때리고 지금, 아.
내부적으로 알아서 해결해, 알았어? 잘 이야기해.
아, 이거 내부적으로 할 게 아니라 징계를 주셔야 됩니다. 아, 이거.
아, 진짜 이 새끼 뭔 소리야, 임마. 야, 이거 윗부대 알려주면 새끼야 내 진급이 안 돼, 어? 내 진급 앞길 막으려는 생각이냐?
아, 중대장님.
어?
이건 하극상입니다. 아,
야, 맞은 너 잘못했어, 이 새끼야.
이거 어떻게 맞은 게 잘못한 겁니까? 아, 어떻게 맞은 사람이 영창을 갑니까?
너 영창 갈래? 야, 구타 유발자로 너 영창이야, 이 새끼야. 너 군생활 늘려줄까? 어? 빨리 꺼져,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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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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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있나, 이 새끼야. 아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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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있나, 정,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어! 상, 상!
아.
상, 상, 상 걸렸습니까?
야, 지금 대장님 강아지가 없었어, 어? 지금 빨리 부대원 데리고 빨리 가 찾아.
아, 대, 대대장 강아지를 왜 우리 쳤습니까?
대장님 잘 보이고, 임마. 내가 부하된 도리로서 그렇게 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친구도 빨리 되고, 임마.
한 시간 뒤에 근무입니다.
야, 군인 정신으로 좀만 더 덜 자면 될 거야, 이 새끼야. 뭐 그렇게 새끼야 꼬장 피우고 있어, 임마. 어? 찾고 나서 바로 또 근무 서면 돼, 이 새끼야. 뭘 어렵게 생각해. 빨리 부대원 데리고 나가.
아이씨.
빨리, 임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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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찾아와. 점수 따자, 이 새끼야. 야, 야. 야, 손수 이거 뭐야, 이거? 어? 내가 이래서 적지 말라고 했지?
아니, 이거 그냥 내무반 애들이 적은 겁니다.
아, 나 진짜. 이거 윗부대 알려주면 이 새끼야. 윗부대 우리 어떻게 보고 있냐, 어? 타부대에서 이미지가 안 좋아질 거 아니야. 그럼 내 친구 막힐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아, 그렇다고 해서 소원수리를 거짓말 칠 수 없지 않습니까?
야, 아, 나 그리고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이거 뭐야, 이거 손수 이거? 어? 야, 왜 이렇게 내 얘기가 많아? 어? 뭐야, 이거? 내가 언제 건빵을 빼돌렸어? 어? 이 새끼들 이거. 아, 안 되겠네, 이거. 야, 다 분장에 영민이 집합해. 다 집합해, 이 새끼들아. 어? 튀어가, 이 새끼야.
아이고, 전투화, 활동화, 전투복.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이거? 어?
아유, 남았으면 저희 좀 주시지 말입니다. 저희가 잘 꽁쳐 쓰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묻어.
아니, 뭐 멀쩡한 걸 왜 묻습니까?
다 묻어, 새끼야. 위에서 조사 나오면, 임마. 나 무능한 중대장 되는 거 아니야, 임마.
아, 저희가 잘 꽁쳐 쓰겠습니다.
아, 나 이 새끼야. 저 내 진급 앞길을 막으려고 하는 지. 야, 씨. 나 나중에 임마 육군 참모총장을 꿈꾸는 사람이야, 임마. 어? 내 스펙 기스날 일 있어, 임마? 어?
아, 그렇다고 해서 멀쩡한 물건을 묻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새끼 아까 말 듣고 이 새끼도 안 되겠네, 진짜. 야, 니들 다 분장 그리고 영변장 집합해, 알았어?
아, 아니 뭐 그런 중대장이 다 있어?
아, 제가 그 중대장 때문에 이 년이 너무 힘들었다니까요.
아, 그래?
아,
근데 뭐 걱정하지 마. 내가 뭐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아저씨는 어떻게 해결해요? 아이, 그래도 말이라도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어, 반가웠네. 응?
네, 아유, 조심 들어가세요.
조만간에 다시 한번 보자고.
아유, 볼 수 있으면 보면 좋죠.
그래 그래.
네, 들어가세요.
조심해서 들어가.
네.
응? 참 청소 빡시게 했네 보니까. 아유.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에?
아니 뭐 잠깐 둘러보고 있었는데 왜 그러세요?
아, 나 진짜 내일 사단장님 온다고 지금 청소 다 해놨는데, 진짜. 다 더럽혀놓고, 씨. 뭐 하시는 거야, 아저씨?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뭐 하는 사람이든 말든, 아니 대한민국 군인이 대한민국 국민한테 이렇게 대도 되는 겁니까?
뭐 하는 사람, 아저씨?
예?
아, 나 헛소리야. 지금 여기 민간인들 못 지나다니는데, 씨. 에?
아니 이 사람아, 내가 군대에 대해서 아주 잘하는 사람인데, 아니 여기 부대 앞 도로를 왜 민간인들이 못 지나가?
아, 나 진짜 내일 사단장님 오시는데 이렇게 더럽혀놓고. 아니, 당신, 내가 지금 진급 앞에 지금 막으려고 지금 작정했어?
아니 뭐 이것 때문에 진급이 막혀요. 뭔 소리예요?
아, 나 짜증나 죽겠네, 진짜. 씨. 이거 또 언제 청소하냐, 이거. 사단님한테 잘 보이려고 지금 다 닦아놓고 페인트 다 칠했는데, 이제. 씨.
아니 중대장님, 아니 사단장이 오든 안 오든, 아니 군대는 평소에 철저하게 해야지 온다고 갑자기 눈 가리고 아웅하고 이렇대요?
당신 뭔데 창변이야, 어? 당신 내가 누군지 알아? 내 밑에 쫄따구가 백 명이 넘어. 대장이야, 대장, 중대장, 어? 방위 출신이라 뭘 모르나 본데, 이거 진짜.
뭐 이대위님, 병사들을 무슨 쫄따구라고 표현하시고, 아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중대장이 되셨어요? 그런 식으로 병사들 대하면 안 되지.
아, 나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진짜. 야, 얘들아! 이 아저씨 좀 치워, 어? 나가라고, 아저씨 나가라고! 나가! 아이씨.
아니 손대지 마시고, 어? 내가 갈 테니까 저 병사들도 오지 말라 그러시고, 뭐 조만간에 나랑 다시 보게 될 겁니다.
아, 뭔 헛소리야, 아까부터 진짜. 야, 얘들아! 빨리 안 와! 야!
아, 알아도 돼, 알아도 돼. 갈게요, 갈게. 에, 내일 봅시다.
뭔 소리야. 아, 나 진짜 이상한 사람 와가지고, 진짜, 씨. 아, 부대 다 더럽히고, 씨. 야! 앞으로 이상한 사람 부대 못 출입하게 알았어? 에? 사장님 곧 오시니까 니도 확실하게 알았어?
알겠습니다!
에?
알겠습니다! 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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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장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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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단장 오십니다. 사단, 사단장님이십니다.
야, 야, 똑바로 안 서, 야, 야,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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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똑바로.
어, 그, 근데 왜 저, 저, 저 아저씨가 왜, 왜.
야, 아저씨라, 이 새끼야, 씨. 똑바로 서, 빨리. 야, 사장님 오시다. 야, 부대! 서!
어?
충성!
쉬어, 쉬어, 쉬어. 괜찮아, 쉬어, 쉬어, 쉬어. 음.
고! 아,
<laughs> 아이고, 우리 이완호 중대장님. 응?
예.
내가 조만간에 다시 만날 일 있을 거라고 얘기했잖아. 응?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이렇게 다시 만나네.
아, 반갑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은 말이야, 내가 부대 안까지 이렇게 들어왔는데 어떻게 괜찮나? 어제는 뭐 부대 앞에 지나가는데도 이렇게 쫓아내던데.
아니, 그거는 사단장님 위해서 청소하느라고 했습니다.
아, 나를 위해서 그랬다.
예, 그렇습니다.
그거 나를 엿먹이는 게 아닌가? 어?
아, 절대 아닙니다. 예.
아니, 우리 사단에 대한민국 국민이 지나가는데 그거를 내쫓아?
아니, 그,
아니, 자네가 무슨 명분으로 그걸 내쫓아? 어?
아니, 사단장님 위해서 좀 깨끗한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예.
아니, 군인이 말이야, 대한민국 국민을 섬길 줄 알아야지. 어? 그렇게 내쫓게 돼 있나?
아니, 그건 뭐, 오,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예.
그리고 말이야, 사단장이 온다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청소를 해놨다.
맞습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아니, 군인이 말이야, 사단장이 오든 안 오든 평소에 항상 이렇게 열심히 근무를 하고 해야지. 내가 온다고 이렇게 갑자기 눈 가리고 아웅하고 이런 식으로 행동해도 되나?
아니, 그건, 어, <clears throat> 뭐, 원래, 원래 하는데 더 열심히 한 겁니다. 예.
아, 그래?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말이야, 내가 이환호 중대장, 내가 그 마음을 헤아려서 자네 말이야, 그 진급하는 게 그렇게 소원이라면서
네. 네. 맞습니다!
내가 항상 들었네. 응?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자네한테 별을 달아줄 생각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별을 빨리 달 수 있게 빨리 내가 군사징계위원회를 열어서 자네 말이야, 영창도 부족해, 이 육군 교도소로 보내서 별을 확실하게 달 수 있게 내가 노력하겠네.
와! 예. 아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십니까? 제가 지금 군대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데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그렇지. 군대를 위해서 많이 노력했지. 이 대한민국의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하러 온 이 젊은이들, 우리 병사들, 우리 병사들을 말이야 쫄딱으로 생각하고 자네 진급의 도구로 생각했더만. 아니, 멀쩡한 군수물품을 땅에 묻으라 그러고 폭행 사건이 일어나는데 덮고, 그리고 아이들이 적은 그 소원수리, 자네 부조리 적어놓은 소원수리 자네가 찢어버렸다면서.
아, 그, 그, 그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예.
아직도 자네 같은 군인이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할 뿐이네.
아, 그, 그, 다 이유가 좀 있어서 그랬습니다. 예.
군인 얼굴에 먹칠하지 말고 옷 벗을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자네가 그토록 원했던 별 빨리 달아주기 위해서 군사징계위원회 빨리 열어주도록 하겠네. 응? 자네 말이야, 이등병으로 강등도 해줄 생각이네.
무슨 소리십니까?
응? 아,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우리 구병장님을 모셔야겠구만. 응? 우리 이병인가? 이병 군사징계위원회에서 보세. 가보겠네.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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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뭔데 실수 쪼개냐?
어, 이한호 이병, 병장한테 까불면 안 되지.
아직 강등 안 돼 있어, 이 새끼야. 저리 가, 이 새끼야. 사장님! 저 진짜 사랑했습니다! 예!